자본이 다 빠져나가니까 정부에서 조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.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동결로 가요. 지금 이 상황에서 인상하기가 굉장히 좀 부담이 되고요. 그래서 그 한국은행에서 작년 말부터 뭐라고 했냐면 한국은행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. 예산. 정부에서 재정을 풀어서 해라. 그래서 추경 지금 조기 집행하는 이야기 자꾸 나오잖아요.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뭐냐면 학습 효과가 생겼어요, 우리나라. 그래서 IMF 겪었잖아요. 그래서 정부 재정이 좀 탄탄해요. 지금 계속 이야기 나오죠. 뭐 월급 20% 올랐는데 세금 75% 더 걷어갔다. 그러니까 정부는 돈이 많아요. 그 OECD 국가들 중에서 IMF가 재정 건전성이 우수한 나라로 꼽은 게 독일하고 우리나라예요. 그만큼 정부가 쓸 수 있는 재정적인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 같았으면 미국이 금리 올리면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. 자본이 다 빠져나가니까 정부에서 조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. 아직은 좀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 미국이 금리를 계속 스케줄대로 올려가더라도 우리는 하반기 정도부터 이제 인상을 하는 걸로 갈 수 있을 만큼 여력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스테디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, 미국 금리 오르면 시중금리는 유통금리는 바로바로 올라요. 대출금리 바로 오르잖아요. 우리 계속 동결하고 있는데 대출금리 계속 올라요. 5%대까지 지금 올라갔잖아요.